안녕하세요. 수키원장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저한테 오신 지가 언제 오셨죠?
제가 처음에는 3월 달에서부터 시작했어요.
3월 달에 모 방송국에서 저하고 만났죠.
예. 네.
<laughs> 오늘 한 몇 번 진행했죠, 저하고 진행을?
한 8번 정도.
8번 하셨어요? 8번 하셨는데 몸이 바뀐 걸 느끼세요?
예, 많이 바뀌었죠.
아, 그래요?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내가 어디가 불편했는데 어디가 좋아져서 이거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게 똑똑해요.
네. <laughs> 네.
고수님들이야. 금방 알아들으세요. 뭐 진실되게 꼭 말씀해 주시면 금방 알아들으실 거예요. 네네.
예, 저 같은 경우는요, 허리가 엄청 이렇게 돌아갔었어요, 이렇게.
네.
허리가 엄청 좋아졌고,
허리가 진단받기를 뭐라고 진단받으셨죠, 병원에서?
협착증이에요.
협착증. 협착증 한지 언제 진단받으셨어요, 그걸?
한 10년 정도 됐어요.
아, 10년 전. 근데 지금 현재 협착이
네. 지금 많이 좋아져갖고 병원에 안 가요.
안 가세요.
예.
네.
무릎은 막 시큰시큰하고 그래서 병원에서 주사도 맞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전혀 주사도 안 맞고 지금 산행 잘하고 있어요. 틀어졌을 때는 나도 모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걷는 습관이 있었어요.
개처럼 걸었나요?
예, 이렇게. 지금은 이제 되게 이렇게 똑바로, 예, 뭐든지 똑바로 이래갖고
<laughs> 아유, 그러면 그렇게 걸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 좋지요. 원장님 만난 게 너무 영광스러워요.
<laughs>
<laughs>
저도 이렇게 또 행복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제가 큰 보람을 느끼거든요.
네.
저하고 만난 게 이렇게 인연돼서 행복해 하시는 모습, 저는 그게 사실은 살아가는 제가 이거 해드리는 목적 중에 하나예요.
예.
지금 나이 연령대가
64.
아유, 60대 환갑 지났어요. 근데도 화면에 보면은 젊어 보이시죠? 예. 늘 꾸준히 운동하시는 분이세요. 건강을 위해서 지금은 어머니가 이제 건강을 위해서만 사세요. 그죠?
네.
오로지. 왜냐면 60이면 뭐 이제 돈 벌 일도 없고 애들 키울 일도 없고 건강만 챙기시면 되죠.
네. 네. 네.
네. 그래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 연령대가 30대에서 60대까지가 가장 많아요.
네.
40대, 특히 40대에서 50대가 가장 많아요. 그러면은 이분들한테 나는 이렇게 좀 당부해야 내가 이렇게 겪어봤으니까는 어떤 걸 좀 말씀해 주시고 싶으세요?
네. 예, 저는 첫째로 사람이 누구나 조금씩은 다 삐틀다고 하더라고요. 이 교정 받기 전에는.
네.
근데 교정 받고 나서 되게 이게 모든 것이 이렇게 정상으로 이렇게 돌아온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, 또 제가 마음으로 똑바로 이렇게 걸어야 되게 신경이 써지더라고요.
<laughs> 네.
이거 받고 나서는.
네, 네.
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 교정을 이렇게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이제 제가 여기 동영상에다가 영상을 많이 올려놨어요. 운동과 관련돼서. 그래서 따라 그거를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.
아, 예. 따라, 예, 예.
그 영상들을.
네네.
그래서 그 운동을 함으로써 오는 그 효과를 직접 해보셨으니까, 그죠?
아, 네네네. 예.
처음엔 조금 힘들었지만은 지금은 어떠세요?
네네네. 지금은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자연적으로 <laughs> 어디 가도 그게 목욕탕을 가도 혼자 예.
네. 목욕탕에서도 하세요? 벗고? <laughs> 용감하시네, 어머니.
예. 뭐 찜질방 가서도 서가지고 하고 있어요.
아, 하세요. 이야. 제 거는 근육 운동이 아니에요. 근막하고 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아프지 않게 조심스럽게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시면은 가장 좋은 횟수니까 그렇게 하시고, 우리 어머님처럼 좀 건강하게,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기를 원하시는 가운데 제가 여기 어머님을 인터뷰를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체형이 얼마나 바뀌었는지, 먼저보다 좀 얼굴이 좀 많이 리프팅 되신 것 같은데 많이, 많이 올라갔죠?
네네네. 네.
네, 많이 올라갔어요. 친구들이 좀 뭔가 바뀌었다고 좀 알아보나요?
친구들이 얼굴이 조그만해졌고 <laughs> 어떻게 해서 이렇게 조그만해지고 날씬해졌냐고 자꾸 물어봐요.
이쪽 오세요.
그래서 군살 막 이거 막 등 이렇게 만져보면서 어째 이렇게 다 들어갔냐고
네. <laughs>
막 만져보더니 어떻게 이렇게 군살이 다 들어갔냐고 막 뼈만 있다고.
뼈만 있다고.
예, 뼈만 있다고.
<laughs> 뼈 있는 여자 되셨네. 이제 이쪽 오세요.
예, 예.
이제 스튜디오로 가서 <laughs> 이거 하신 소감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옛날
<laughs>
너무 자랑스럽고 원장님 만나서 이렇게 예쁜 몸 <laughs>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제가 이렇게 해드리면서도 저도 행복했어요.
<laughs> 예,
예뻐지는 모습, 건강해지는 모습, 라인이 살아나는 모습 참 감사할 일이에요. 내가 몸이 바뀐다는 게 서서히 자연스럽게, 예, 곱게 늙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렇게 운동하시면서 꾸준히 그렇게 운동을 해보세요.
그러니까요. 예, 예, 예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
네.